아, 배불러. 역시 예리곤듀랑 쉬는 시간에 간식 먹는 게 제일 재밌다니까?
삐약이 곤듀 이제 우리 그만 먹어야 해. 곧 있으면 수업 시작하겠어.
뭐야, 1분밖에 안 남았잖아? 빨리 뛰어가야겠다. 으아.
Oh my god 삐약이야 괜찮아.
뭐야, 어디 걸릴 곳도 없는데 왜 넘어진 거지?
아이씨, 너 앞 좀 제대로 보고 다녀. 너 때문에 나까지 다칠 뻔했잖아. 이상하다. 분명 복도에 우리밖에 없었는데 어떻게 갑자기 세나랑 부딪힌 거지?
그러게 앞으로는 잘 좀 보고 다녀야겠다. 빨리 가자. 영희쌤 수업이라 늦으면 절대 안 돼.
어이구, 만두주 오늘 잘 걸렸다. 삐약이랑 예리는 오늘 끝나고 화장실 청소까지 깨끗하게 하고 집에 가도록 해라. 아주 화장실이 꼬질꼬질 하던데.
언니 원래 한 번도 늦게 들어온 적 없었잖아. 무슨 일 있었어?
아니, 사실은 시간 맞춰서 들어올 수 있었는데 복도에서 급하게 오다가 세나랑 부딪혀서 늦었어.
뭐? 윤세나 그 지지배가 설마 언니 또 괴롭힌 거야?
아니야, 그냥 내가 안 보고 뛰다가 부딪힌 거야.
뭐야, 윤세나 쟤는 언제 들어왔대?
깐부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이런 날씨에는 들판에서 토끼 사냥하면 딱 좋은데. 깐부 혹시 토끼고기 좋아해?
아, 아니 사실 토끼가 좋긴 하지만 먹을 순 없다고.
토끼고기가 얼마나 맛있는데. 기분도 좋은데 내가 나무 타는 거 보여줄까?
깐부 여긴 학교니까 늑대인간인 걸 너무 티내면 안 된다고. 어라, 근데 위에서 뭐가 떨어지고 있는데?
민수야 위험해.
와, 깐부 범수 정말 고마워. 너 아니었으면 진짜 죽을 뻔했잖아.
뭐야, 화분이잖아. 이거 누가 일부러 던진 거 같은데?
도대체 누구야? 남자 중에 상남자인 핸드민수를 죽이려고 한 사람이.
뭐라고? 누가 민수한테 화분을 던졌다고?
깐부 범수가 없었으면 나는 정말 죽었을지도 몰라.
우리 꼬마 왕자 괜찮아? 어떤 놈인지는 본 거야?
3층 창문에서 떨어진 건 확인했는데 범인의 얼굴은 보지 못했어.
이런 일을 저지를 사람이 누가 또 있겠어? 분명히 윤세나일 거야.
뭐라고 윤세나? 조그만 기집애가 전학생이라서 봐주려고 했더니 슬슬 기어오르네.
복도에서 언니한테 발 걸어서 넘어뜨린 것도 그렇고 민수 일도 그렇고 진짜 뭐 저딴 게 다 있어? 내 말이 그 말이야. 왜 우리 학교엔 꼭 저런 애들만 전학을 오는 거야? 윤세나 들어오기만 해봐. 진짜 가만 안 둘 거야.
삐순아, 아직 증거도 없잖아. 지금 뭐라 붙여봤자 소용없을 거야.
그럼 이렇게 가만히 있으라고?
얘들아, 이번 일은 내가 해결할게.
뭐라고? 현수 너가 해결하겠다고?
가만히 뒀다가는 우리 애들이 멀쩡하지 않겠어.
윤세나 큰일 났네. 우리 현수가 한번 찍은 사냥감은 절대 놓치지 않기로 유명한데.
그냥 이렇게 걸어 다니기만 하면 되는 건가?
어쩌지? 나는 평발이라서 너무 많이 걸으면 엄마가 발 아프다고 했는데.
주영아, 내가 학교 끝나고 발 마사지기 사줄게.
역시 류은이는 멋지다니깐. 이따가 엄마한테 전화해서 발 마사지기 받아도 되냐고 물어볼게.
마음대로 해 크크. 그런데 돌아다닌 지 10분이나 지났는데 왜 이렇게 안 나타나는 거지?
뭐야? 진짜 하늘에서 화분이 떨어지고 있잖아.
주영아, 빨리 뛰어. 아이씨, 이번에도 하나도 안 맞았잖아. 들키기 전에 빨리 교실로 돌아가야겠다.
이미 늦었어 전학생.
어, 현수 안녕? 이제 곧 수업 시작이야. 우리 빨리 들어가자.
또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고 있네. 다치기 전에 빨리 따라와 윤세나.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윤세나, 너 진짜 우리한테 왜 그러는 거야?
세나야, 도대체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이러는 거야?
너네야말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엥, 우리가 뭘 어쨌다는 거야?
나는 이제 전학 온 전학생이잖아. 조금 더 따뜻하게 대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계속 의심만 하잖아.
와, 얘 진짜 웃기는 애네. 그건 네가 진짜로 나쁜 행동만 하니깐 그런 거지.
세나야, 이런 식으로 행동하면 그 누구도 너를 좋아하지 않을 거야.
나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는 걸 나보고 어떡하란 말이야.